햇살처럼 반짝이는 오늘 당신의 통장도 기분도 빛나길 바라면서 문을 엽니다. 여기는 돈이 빛나는 낮에 저는 쏭디입니다. 네, 오늘은 APEC 정상회담 이후의 시장 분위기와 11월 투자 전략을 김두원 부장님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전략도 타이밍이다. Do It Now 빈센트입니다.
네, 빈센트, APEC 회담이 마무리되면서 글로벌 경제 방향성에 대한 불확실성도 조금 사라졌고요. 그리고 한국 시장의 중요한 테마들도 부각이 됐습니다. 지금은 재정비 시간인 건가요?
네, 뭐 연극이 끝났죠. 제가 보고서에서도 연극이 끝나고 난 뒤라는 서브타이틀을 달았는데요. APEC 회담은 주식시장 측면에서 긍정적으로 마감되었습니다. 뭐 정치적인 해석이 분분하지만 주식시장에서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왜냐하면 관세율에 대한 불안감, 더 나아가서 한국의 같은 경우는 미국에 투자하는 대미 투자 3,500억 불에 대한 지급 형태 등등이 해소되었기 때문에 상당히 긍정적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따라서 그 이후에는 이제 연말까지 얼마 안 남지 않았습니까? 재정비의 시간, 여전히 초심, 즉 펀더멘탈과 우리 장을 이끌고 있는 가장 근간에는 유동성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재정비의 시간에 들어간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런 외교적인 결과가 한국 증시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까요?
네.
어제 그저께죠. 그저께는 많이 상승을 했고 어제는 조금 조정을 받았는데 어떤 영향을 앞으로 줄까요?
네. 네. 네, 뭐 긍정적인 부분하고 부정적인 부분이 동반 혼재되어 있는데요. 저는 기본적으로 긍정적인 요인이 좀 더 많다라고 봅니다. 일단 APEC 정상회담에서 각 국가들마다 크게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서로의 상황을 확인했고 어느 정도 실질적인 협상, 실효성이 있었으며 숙제를 남겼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는데요. 한국과 미국 같은 경우는 대미 3,500억 불에 대한 협상이 일단락되면서 우리 외환시장의 부분에 상당 부분 안정성을 도모하고 있다, 담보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미국과 중국 같은 경우는 일단 관세율에 대한 불안감이 2026년 11월, 내년도 11월에 미국의 중간선거가 있는데 그때까지 이연되었습니다. 따라서 상당 부분 두 국가 간의 고율 관세에 대한 불안감이 해소되었다라고 할 수 있겠고, 한국과 중국 같은 경우는요, 아직 한한령이라고 중국 입장에서는 명시하지 않았지만 우리 입장에서는 문화적 교류가 단절되었기 때문에 한한령에 대한 우려가 상당 부분 산재, 즉 지속되었는데요. 이번 한중 정상회담을 이후로 한국과 중국의 문화적 교류가 다시 한번 재개될 것이다라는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이 모든 것들이 APEC 회담에서의 긍정적인 부분이고 그런 것들의 연장선상에서 우리 시장에서도 요소 요소 긍정적인 부분으로 해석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11월이 계절적으로도 주식시장에 좋은 달이라고 들었습니다. 항상 11월이 좋았나요?
네, 송디는 11월 달에 어땠습니까?
아직 초여서 잘 모르겠지만 잘 모르겠어요. 아직 어때요?
네.
네.
그러니까 평균은 평균일 뿐이죠. 과거 통계를 보면요. S&P 500 같은 경우는 1950년 이후에 S&P 500의 평균 수익률을 보면 플러스 1.9%, 즉 상승했다라는 것이고, 물론 11월 달마다 수많은 역사 속에서의 이벤트들이 있었습니다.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도 있었고요. 금리 인상기도 있었고 금리 인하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통계라는 것은 과거 정규분포상에서의 확률적인 측면에서 S&P 500, 즉 미국 주가는 11월 달에 플러스였다라는 것이고요. 한국 같은 경우도요. 2005년 이후에 코스피와 코스닥의 평균 수익률이 2.1%를 기록했습니다. 즉 11월 달에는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주가지수 측면에서 계절성으로 긍정적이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 11월에 주도주 전략은 어떻게 짜야 될까요? 여주사 밀고 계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여주사 여전히 주도주를 사야 된다. 즉 SK하이닉스가 밀리면 밀사, 밀리면 사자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삼성전자가 11만 원을 깨고 내려왔다라고 하면 미의사, 밀리면 의심하지 말고 사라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즉 주도주의 상당 부분 비중을 크게 가져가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하지만 세상에 영원한 건 없죠. 코스피 지수와 코스닥 지수의 상대 강도라는 게 있습니다. 즉 금과 은의 ratio처럼 두 지수는 correlation이 상당 부분 포지티브, 즉 양의 관계였다라는 것을 착안해서 두 지수가 벌어지면 좁혀지고 좁혀졌으면 좀 더 벌어지는 그 흐름이 나타났었는데요. 최근에 들어서 코스피와 코스닥의 상대 강도, 즉 코스닥의 오름폭보다 코스피의 오름폭이 상당 부분 컸다라는 의미에서 지금 상황에서는 이 두 부분의 괴리가 좁혀지는, 즉 쉽게 얘기해서 코스닥의 상승 가능성도 연말까지 염두하면서 기회를 엿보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코스닥이 반등을 한다면 코스닥에서는 어떤 업종이 유리할까요?
네, 과거 통계를 좀 가봐야겠죠. 코스피와 코스닥의 상대 강도가 하락하는 경우를 뽑아봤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코스피가 하락할 수도 있고요. 코스피는 상승하지만 코스닥이 더 상승하면 이 상대 강도는 하락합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저는 우리 시장을 5,000피를 넘어서 상당히 그 이후의 흐름도 염두하고 경제 전망, 즉 주식 전망을 짜고 있는데, 그런 의미에서 보면 코스피가 하락할 때는 제외하고 코스피가 상승했지만 코스닥이 더 많이 상승했던 기간들을 한번 추려봤어요. 그게 2018년도, 더 나아가서 2022년도, 더 나아가서 2014년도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2022년도는요. 금리 인상기였습니다. 따라서 지금은 금리 인하기이기 때문에 금리 인하기에 코스피와 코스닥의 상대 강도, 즉 코스피의 상승분보다 코스닥의 상승분이 더 컸던 2008년도, 2014년도를 들여보면 그때 가장 크게 올랐던 코스닥 업종들이 top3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화장품이고요. 두 번째는 조선이고 세 번째는 제약바이오. 거기에 디스플레이도 일부 들어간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어쨌든 이런 부분을 보면 앞으로 연말까지 코스닥 지수에 대한 기대감이 있을 수 있다. 첫 번째. 두 번째, 과거 금리 인하기에 코스닥이 코스피보다 훨씬 더 많이 올랐던 시기에 뛰어났던 코스닥 업종 중에서는 화장품과 조선, 디스플레이, 제약바이오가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APEC 회담 이후 시장 전략 그리고 11월 주도주 전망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연극은 끝났고 이제는 투자의 기세를 다시 세울 시점입니다. 빈센트 말처럼 주도주를 계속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노래 부른 줄 알았어요. 연극이 끝나고 난 뒤.
아, 언제적 노래예요?
아, 죄송합니다.
네. <laughs> 네, 돈이 빛나는 낮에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빈센트와 함께했습니다. 우리는 내일 다시 만나요. 안녕.
배우는 무대 옷을 입고 노래하며 춤추고 불빛은 배우.